안녕하십니까 투데이입니다. 촬영 중에 갑자기 고양이를 만나가지고. <laughs> 이 귀여운 영상은 오늘 주제하고 상관 없으니까 마지막에 보너스 영상으로 남기 겠습니다. 촬영 나가서 고양이 보는데 시간을 다 썼습니다. <laughs> 나이키 챌린저 오지라는 신발인데, 이게 79년도에 아마 처음 나왔을 거예요. 79년도에 나온 신발을 어 그대로 복각한 제품입니다. 이게 다시 요즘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나이키를 보면은 이밑창이 아마 제 기억이 맞으면은 그 공동 공동 창업자인 누군데 그 사람이 막 와플 기기에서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이렇게 밑창을 만들었을 거예요 그때 당시에 아무튼 이기 제품이 다시 나왔습니다. 요즘에 다시 팔고 있어요. 요즘에 런닝화가 너무 기능이 좋다 보니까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런, 신고 요즘에는 런닝 못할거 같아. 워낙 좋은 런닝화가 많기 때문에. 이걸 신고 러닝을 되게 잘하겠다 그런 의미보다는 요즘에 2021년에 79년에 나왔던 신발을 그대로 한번 신어볼 수 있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디자인적으로도 이쁘고 또몇년 전부터 한참 레트로가 유행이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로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이쁜데 여자가 봐도 이쁘지 않나 이쁘네 이쁘답니다 제가 얼마 전에 클래식 면도기를 도전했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완전 엄청 베이고 난리가 났었는데 지금은 제법 익숙해져서 되게 잘 하고 다닙니다. 아직 약간 약간 부족하긴 한데 지금은 많이 익숙해졌습니다. 괜찮은 도전이었다. 도전이란 글자를 상업적으로 제일 잘 이용하는 브랜드가 제 생각에는 나이키인 것 같아요. 아웃솔 재질을 뭘로 했고, 무슨 충격 방지의 기능 설명을 하는데 더 많이 시간을 할애하는 대신에 나이키는 도전, 열정, 이런 약간 휴머니즘을 건드는 그런 광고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나이키를 좋아합니다. 항상 도전하는 마음. <목소리> 신발이름이 챌린저 오지인데 도전자 나이키가 이런 걸좀잘하는것 같아요 내가 이름 지었으면 뭐 챔피언 이런 걸로 지었을 텐데 그리고 신발의 무게는 생각했던 만큼 굉장히 가볍습니다 굉장히 가볍고 정확하게는 한 짝의 무게가 실제 무게는 251g 되네요 이 정도 나오는데 착화감도 좋고 확실히 가벼운 신발이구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나이키가 약간 이런 감성을 건드린 걸 잘하잖아요. 신발의 기능에 대한 광고보다는 약간 도전, 어, 그리고 뭐, 인류의 이런 걸. 이런 감성을 아주 잘 건드립니다. 그래서 예전 나이키 모델들도 꾸준히 사랑받을 수 있는 것 같고, 왜냐하면 기능적으로는 요즘에 훨씬 좋은 신발이 많이 나오는데도, 뭐, 조던이라든지 에어맥스 시리즈도 예전 구시대 버전들이 나오면 완판되는 건 기본이고, 리셀가가 붙어가지고 대파는 그런 실정이지 않습니까? 그런 걸참 잘해. 기능적인 건 사실 더 좋은 신발이 많은 것도 사실이잖아. 자이언 밀리엄스가 신은 나이키 농구화가 30초 정도였나? 30초 만에 밑창이 다 뜯어져가지고, 어, 무릎 부상도 당하고, 그런 이슈도 있었죠. 그때, 그때 당시에 나이키 주가가 폭폭락한 아, 그런 일도 있었죠. 그래도 건재한 거 보면은, 나이키는 소비자의 감성을 건드릴 줄 안다. I see t h e l u n 물론 이 신발에도 단점이 있습니다. 아 나이키 신발이 좀 칼발인 사람들이 좀 편하게 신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발볼이 넓으면 좀 불편합니다. 신발 자체가 칼발이어야 돼. 보시면 이 신발도 굉장히 좁습니다 대부분 나이키 신발들이 아, 다들 아실 거예요. 좀 발볼이 넓은 사람들이 불편해해. 이 신발도 확실히 그 부분이 조금 단점입니다. 일단 신발은 되게 예쁩니다. 예쁘고 이 신발 추천드리고 싶은 분은 여름 신발 찾고 있으신 분들 그리고 우리 와이프도 지금 이 신발 고민하고 있는데 여자가 신어도 되게 예뻐요 원피스 웨이브도 되게 이쁘더라고 어, 가벼운 운동화 찾으신 분들 어, 보통 운동화 300g 정도면 괜찮거든요 이게 내꺼 240g이었나? 이거 되게 가볍거든 그래서 가벼운 운동화 찾으신 분들한테도 추천드리고 그리고 제가 오늘 하루종일 신고 다녔는데 어, 운동용으로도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물론 뭐 다른 대안이 없는 게 아니라서 그것만 하더라도 살 이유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